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오늘은 이 작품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떻게 만들었는지 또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보시면 일단 여기 보시면 이런 유리컵을 사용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유리컵에다가 안에 레진을 넣었고 여기는 포크를 목공풀로 붙였습니다. 숟가락이랑 이 그릇도 목공풀로 붙이고 이거는 달걀 무침이고 이건 샐러드예요. 근데 샐러드에는 토마토가 빠지면 안 되죠. 그래서 토마토를 올렸어요. 근데 계란에도 조금 섭섭한 거예요. 그래서 계란 토핑을 얹었더니 더 예쁘게 됐어요. 어, 여기 있는 빨간색은 원래 담, 원래 깍두기였는데 다 새우로 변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점토를 안에 파가지고 아이폼을 넣었군요. 네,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제부터는 만드는 영상이 아니라 아까 전처럼 이렇게 소개를 하는 영상을 하나하나씩 올릴게요. 만드는 영상도 가끔씩 올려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